안녕하세요. 산마루 텃밭입니다. <clears throat> 간만에 또 텃밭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텃밭이고요. 주변에는 이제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레기를 해놨다 하나. 요게 지금 살구나무인데 살구가 아직 덜 익었습니다. 아니, 살구가 익을 때가 안 됐네요. 여기도 살구 나무인데 살구 아직 덜 익었네요. 지금은 또 이렇게 텃밭 쪽에는 뱀이 또 있을 텐데 조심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울창한 밀림이 텃밭이죠. 여기는 땅두릅 제가 심어 놓은 곳입니다. 땅두릅이 많이 컸죠. 주변 정리를 좀 하고 땅두릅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는 대추나무인데요. 대추나무가 지금 이렇게 삭이 나오고 있는데도 이 주변 아카시아 나무가 덮어버렸습니다. 요 대추나무도 지금 현재 살아있죠. 살아있는데 제가 주변 나무 정리를 좀 해서 얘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주변에 풀은 무성하게 자랐고요. 여기 방풍나물들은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방풍나물은 잘 살고 있고, 뽕나무 고목에는 지금 오디가 지금 많이 열렸습니다. 오디가 많이 열렸죠. 어디가 이 뽕나무 고목에, 정리가 안 된 뽕나무 고목에 오디가 많이 열렸습니다. 오디가 많이 열렸고요. 이 풀숲이 우거진 데는 또 뱀을 조심해야겠죠. 방금 전에 뱀을 한 마리 쫓아버렸는데, 요 다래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슈퍼 왕다래입니다. 이게 살구는 아직 익지가 않았습니다. 한 열흘 정도 더 있어 있겠죠. 요게 지금 제가 발견한 살구나무고, 요 주변에 큰 나무들은 나중에 점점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딸기가 있고요. 원래는 이게 개복숭아가 아주 풍년입니다. 옆에 뽕나무에 어디도 있고, 개복숭아가 원래는 완전히 풍년이죠. 위에 새까맣게 달렸습니다. 아니, 새파랗게 달렸습니다. 이쪽으로는 제가 마를 이렇게 심어놨죠. 이게 마를 심어놨는데 이쪽에는 죽순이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죽순이 너무 많이 올라왔고, 이 죽순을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비가 오고 오전이라 이렇게 죽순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 죽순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와송이죠. 여기가 방금 죽순을 캤던 대나무 밭이고, 여기는 이제 자연산 와송입니다. 와송도 좀 채취를 해야겠죠.